지금 이제 조건부 입찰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전에 그 800 문제가.
그 전에 시청하고 우리하고는 합동을 해가지고
좀 하고 우리하고 저 뭐.
같으면은 계약을 이렇게 하겠느냐고요.
저기 합의각서에 어떠한 문제가
나는 알고 싶은 것이.
그게 법원에서 이거 승인 날 것 안
될까 말까 지금 이런 상황이 왔는데.
일단 법원에다 요청해갖고 이 돈이 저쪽에서 해약했을 시에 우리 종업원들 임금하고 이런 걸 살려야 된다고 계산해서 미리 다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사장님 조치해 놓은 게 뭐 있어요? 거기에?
양해 저기 합의각서에 어떠한 문제가 발생하더라도 2차의 이행보증을 뭐냐면 몰취한다. 이에는 적극 이의가 없다는 합의각서도 전부 다 지금 법원에 제출됐습니다.
41억이 아니라 400억이 들어와도 중간에 포기하면은 그 돈이 모두 회수가 된다고 분명히 사장님 입으로 얘기를 했단 말입니다.
예, 몰취된 겁니다.
예.
예.
근데 400억이 아니라 41억도 못 받아들이는데 뭘 받아들이겠다는 얘기예요.
아니, 저희들이 몰취하는데 그지는 뭐 빈틈없이 서류는 다 돼 있습니다.
예? 그랬잖아요. 그렇게 몰수할 수 있도록 다 했다 이러면은 사장님으로서 책임을 지고 내가 안 된다 이러면은 직원들하고 거기에 관련돼 있는 직원들은 견제를 하겠다든지 뭐 어떤 태백 시민들에 있는데 어떤 그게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1년을 지나가면서 32억이라는 돈이 지역 주민들의 세금이 더 나가는데 그걸 누가 책임지냐는 얘기예요. 맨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최선을 다 말로 하는 건 누구나 못해요. 행동을 보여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응? 하여튼 41억에 대해서 이거는 사장님하고 여기 관련된 분들이 배임죄에 대해서 못 받아들인다 이러면 배임죄에 대해서 책임질 각오를 가지세요.
나는 오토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는 사람이에요. 돈을 준다고 할 수 있는 그런 입장도 아니고 이 돈은 DTB의 이창선이가 갚아야 될 돈이지 오토가 줘야 될 돈이 아니잖아요.
관계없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그럼 얘기 다 끝난 거 아니에요?
끝났는데 이제 직권 설정 변경을 가만히 한 부분에 대해서 직권 설정이 됐다 하는데 그거는 법원에서 허가내지 않고 임의적으로 작성된 문서이기 때문에 법원의 판사가 무효로 처리를 했습니다. 처리해서 그것을 갖다가 무효 처리해가지고 저희들이 유권 해석을 다시 한번 근거를 만들어서 변호사 유권 해석을 받았습니다.
무효 처리가 됐어요. 네. 그럼 다 끝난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전량 무효라는 걸 해가지고 법원에 그 서초경찰서에다 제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이 돈에 대해서는 이상이 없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희들은 제대로 할 수 있는 것은 서류가 무효고, 그 다음에 우리가 임의적으로 사장이 알고 있어서 지시했다 이러는데, 지시했으면은 정상적인 루트를 다, 이건 뭐 다 직장생활 하지만은 내가 지시를 했으면 그 사람은 밑에 대리에서부터 문서를 다시 만들어 가지고 도장 다 받고 진행합니다.
네. 사장님이 지시를 했다 하더라도 42억은 나가서는 그 나갈 돈이 아니지 않느냐.
예. 그건 무효입니다.
아니, 이 다툼이 된다는 것 자체가 난 이상한 거라 이거죠. 아까 말씀하신 대로 문서가 판사의 허락 없이 나간 문서는 전부 다 무효고, 이거 자체가 하고는 오토하고는 아무런 관계가 없고, 사장이 설사 사장님이 자, 그 돈 줘라, 1개월 후에 주겠다 약속을 해준 것도 그건 사장님 개인이지 오투의 이 TQD에서 들어온 돈이 나갈 돈이 아니란 얘기죠, 저는.
그래서 서초경, 네.
그러니까 이게 다툼이 된다는 게 나 이상하다는 얘기죠.
저 개인으로도 해줄 수도 없고요. 나는 돈 내줄 권한이 없는 사람이고 돈을 받으려면 법원의 허가를 득하고 받아라. 가서 직접 그런 얘기했습니다. 얘기하고 돈을 제가 줘야 될 이유도 없고요.
41억이라는 돈이, 예? 41억이라는 돈이 지금 국민은행에 꽂혀 있는데, 그거는 지금 일단은 지금 우리 오투 리조트가 계산한 통장에 꽂혀 있어요. 그죠?
네.
질권 설정이라는 게 뭐예요? 쉽게 말해 우리 전세 들어갈 때 쉽게 담보물을 이렇게 이제 먼저 우선권으로 잡는다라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그 돈이, 예? 시 앞으로 지금 질권이 변경이 돼 있는데, 설정이 돼 있는데, 예? 그게 우리하고 상관이 없다?
아니, 제가 그 얘기는 한 게 아니고요.
예, 그러면 그거를 어떻게 저희들이 그게 말이 되는 겁니까? 그게?
아니, 지금 그 얘기는 제가 잘못,
아니, 지금 방금 얘기하셨잖아요, 대표님께서.
예, 예.
중요한 거예요. 아니, 41억이 지금 질권 설정이 분명히 사채업자 앞으로 지금 돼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거 우리하고 상관이 없으니까 돈을 찾아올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지금 다 오해할 수 있어요.
아니, 그 얘기는 아닙니다. 그 얘기는 내가 잘못 들었는데요.
예?
저는 씨하고 우리하고 회사 관계 있느냐 그래 물어서 답변을 했습니다.
예, 그렇게 저기 그거는 아주 중요한 건데, 소송을 통해 가지고 지금 우리는 아무런 상관이 없고 뭐 공문서 위조기 때문에 이 41억 법원에서 뭐 아무런 근거 없이 다 찾아올 수 있다고 지금 자꾸만 그렇게 지금 항변을 하시는 것 같은데, 그거는 절대로 아닙니다.
예, 예, 제가 말을, 예, 제가
그거요. 맞잖아요. 그죠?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우리 태백 시민들이요. 맞지 않습니까? 그거는 분명히 소송에 의해 가지고 찾아올 수밖에 없는 돈이에요.
그렇습니다.
예? 그렇지만 어떻게 하셨어요? 우리 시 행정부나 우리 대표님께서는 의회 와서 당당하게 말씀하셨어요. 예? 41억 TQD하고 저기 뭐나 계약이 딱 끝나는 순간 무조건 41억 우리 운영비로 쓸 수 있습니다. 그나마 41억이라는 돈을 우리가 쓸 수 있다라는 그 그 말씀 하나 때문에 지금까지 예, 믿고 1년 반 동안 2014년도 6월 4일 이후에 예, 믿고 기다려왔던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그 돈도 못 찾아 우리가 지금. 예? 그런데 책임질 사람은 아무도 없어.
저 법률팀장으로 있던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무리한, 예?
이거 아마 안 되죠. 이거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아니 그러니까 그게 이해가 안 간다 이거지.
예. 예.
시중에는 뭐 이규영 사장님이 저 시계사 도장 찍었다 이런 얘기도 들리고 그렇더라고. 그런데 이제 뭐 아니니까 우리 저 이규영 관리님께서 그래 저 뭐 법적으로 조치를 했겠죠.
저도 여기서 말씀 좀 드리겠는데, 내가 시켜 찍으면은 그 사람은 얼상 좋다고 정식으로 문서 작성해 이래가지고 뺑 돌립니다.
예.
대리 찍고 과장 찍고 실장 찍고 내 찍고 해가지고 나갑니다.
그렇겠지.
왜 내가 시켰으면 그걸 못했을까요? 그러니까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저 뭐야 돈에 대해서는 금융기관에 저 질권 설정까지 확인받아가지고 그거 했다는데 그래 했죠.
직권 설정은 들어올 적에는 아무나 들어올 수 있습니다.
예, 했잖아요.
예, 아무 들어오는데 가로 열고 이행 보증금이라고 꼭 써야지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래 받아들이가 들어왔는데 요것이 4, 5일 안으로 직권 설정 변경을 해야 됩니다. 할 적에는 일반 통장에서 정기 통장으로 변경이 됩니다. 정기예금 통장으로 바뀌면서 질권 설정 계약을 하게 됩니다.
예. 그러니까 그래 되면 무효가 안 된다며요.
그래서 그죠? 계약을 해가지고 저희들이 법원에 보고를 한 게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그 변경된 것을 임의로 바꿔가지고 앞으로 돌려놓은 겁니다. 돌려놨는데 9월 16일 날 그 돈가 우리 사무실 찾아왔는데 나 얼굴을 모르니까요. 그때 그것은 저희들이 모르는 겁니다.
그 공문이 그 7월 30일 날 그러면은 이제 입금이 됐어요.
예.
그죠?
예.
예. 그러면은 제가 저기 뭐나 그 7월 30일 날 그 관광개발공사 직인을 찍어 가지고 뭐 그 사채업자한테 줬기 때문에 사채업자는 그 돈을 넣어줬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렇습니다.
예, 그게 날짜가 언제예요?
7월 31일입니다.
7월 30일이면은 그럼 1차적으로 저기 공문서를 이제 위조를 한 거예요. 그죠? 그게 7월 30일입니다. 그죠?
그렇습니다.
자, 그렇게 됐어요. 그러면은 8월 7일 날에 TQD가 저기 뭐나 질권 설정을 했어요. 그죠?
예.
예. 그리고 그 후에 사채업자한테로 질권 설정이 넘어가요. 그죠?
예.
그죠? 그 날짜가 언제예요? 8월 31일이에요.
8월 30일.
그죠?
31일입니다. 예.
30.
자, 그러면 그만둔 날이 언제입니까?
10월 14일.
자, 10월 달이에요. 자, 그럼 8월 31일에도 그죠? 질권 설정을 그럼 8월 31일 날에 그 TQD에서 사채업자한테로 질권 설정이 넘어갑니다. 그죠?
예.
그것도 그러면 허락을, 질권 설정이란 거는 허락을 해야지만이 된다 그랬습니다. 그죠?
그렇습니다.
그것도 혼자서 그러면은 그 조작을 한 겁니까? 맞다 안 맞다만 얘기해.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그러면은 혼자서 조작을 했다.
예. 두 건입니다. 예.
예, 두 건을 그렇게 조작을 했다.
예, 예.
그건가요?
예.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법에 가서 이제 우리가 이제 판단을 하면 되는 거고, 그죠? 분명히 질권 설정이라는 것은 오투 리조트에서 허락을 해야지만이 되는 거예요, 그죠?
예. 예.
예? 그런데 1차적으로 공문을 7월 30일 날 한번 공문을 하면 얘는 하면 허위 조작을 했어. 예?
예.
그 내용을 지금 파악을 못 하셨다라는 거예요. 한 달이.
9월 16일 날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알았습니다. 예.
만약에 사장님이 그 못 받아들인다 이러면은 그 사장님의 책임이 있으니까 <clears throat> 직무유기로 해서 집행부에다가 그 배임 조치를 할 수 있도록 조치를 좀 해주세요. 위원장님. 41억에 대해서 그거는 자기가 이렇다 저렇다 얘기를 하는데 그건 사장님이 잘못했는지 최모 씨가 잘못했는지 그건 모르니까 어쨌든 간 우리 집행부에서는 이걸 그 집행부로 우리 의회에서는 집행부에다가 41억을 못 받아들이면은 배임죄로 해서 자기 직무 그 소홀로 해서 배임할 수 있도록 그 조치를 좀 취해달라고 연락을 해주세요. 네, 이상입니다.
단독 입찰 들어왔죠.
그렇습니다.
요번에 또 그 임의적인 내부 뭐가 있다면서요.
토지를 수령해주는 조건에서 사겠다는 것이 붙었고요. 좀 다르다면은
아, 입찰 의향서 안에 들어가 있습니까? 그 내용이?
그렇습니다.
부기가 돼 있어요.
예. 이번에 다른 것은 250억 선으로 매입을 해달라 그렇게 얘기가 지금 되고 있고요.
그냥 이게 공식화된 금액이 아니고 그냥 비공식적인 얘기고 여기서.
아, 다 알아요. 아니, 뭐 공개에서 떠들어. 다 알아. 소문 다 났어. 됐어, 됐고. 판사가 태백시에다가 250억에 대해서 태백시가 해결해 줄 수 있느냐? 가부를 물어왔습니까?
내일 2시로 오늘 아침에 9시 반에 전화가 왔습니다. 내일 안진회계법인, 회사 측, 그 다음에 법원 요래 모여가지고 아마 법원에 대한 그 의견을 제시할 것 같습니다.
대표님 생각에 법원에서 이거 승인 날 것입니까? 안 날 것입니까?
매우, 매우 걱정스럽습니다. 사실.
그렇죠.
예. 왜냐하면 법원에서 만약에 이것을 인정을 하게 되게 되면은 특혜 의혹에 제 생각입니다. 그러면 저 관리위원하고도 얘기를 한번 나눠보니까 특혜 의혹에 법원이 걸릴 가능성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780억의 공시지가가 250억에 지금 마무리하는데 시간을 주고 조정을 하도록 하고 그다음에 매입을 하도록 하고 하는 것을 법원은 굉장히 좀 좋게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어디든지 회사가 파산되는 것을 막아야 된다는 조건을 가지고 법원하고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작년도부터 이 부영이 이렇게 부각될 때부터 그리고 오투 리조트가 매수될 때부터 국유지 문제에 대해 가지고 강력하게 얘기를 했어요. 예? 그런데 지금 와가지고 1년이라는 세월을 허송소비해놓고 지금 와가지고 국유지 한번 해결해 보겠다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거려요. 예?
이제 앞으로 일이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예? 그리고 방향을 또 앞으로 어떻게 잡느냐가 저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부영이 우선 협상자가 되기 위해 가지고, 예? 앞으로 해야 할 일들이 뭐가 있습니까?
우선 뭐 저희들은 파산을 되지 않는 전제 조건을 가지고 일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그 법원의 저게 의견은 저희들이 아직 뭐 듣지 않고 그걸 예.
아니, 법원의 의견을 얘기하지 말고,
그러니까 저희들은 저게 뭐 저 회사 파산을 막기 위한 전제 조건을 가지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든 간에 예, 법원에서 어떤 얘기가 나오든 간에 저희들은 새로운 주인을 앉혀야 됩니다.
아니 그거는 당연한 거죠.
예. 예.
아니 그럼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 역할에 대해서 그런 플랜도 없는 거 아니야? 지금까지 일해왔던 식으로. 주어진 시간은 2월 27일이에요. 뭐 6개월이 연장이 되고 안 되고 그거는 나는 모르겠어요. 예? 가능성을 어떻게 보시냐고 제가 물어봤거든요. 관리인이라 정도라면은 어느 정도 입장을 밝혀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그러니까 부영이 의견이 불변이라는 얘기를 시장님을 통해서 제가 들었고요.
불변이라는 게 뭘 말씀이죠?
조건부 철회에 변동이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자, 걔네들의 조건을 맞추기 위해 가지고 우리는 뭐를 해결해야 됩니까?
예.
국유지 문제를 해결을 해야 됩니다. 그죠? 예?
그렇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 가지고 우리 관리인의 입장은 가능성을 제가 여쭤보는 겁니다.
3일 전에 자산공사에다가 매수에 대한 유권해석 요청을 발송을 시켰습니다.
언제요?
법
이틀 전에요.
3일 전에.
아, 3일 전에요.
예, 보냈습니다. 왜냐하면 미리 보내는 것도 맞지 않고 그런데 그 결론은 예, 이번에 내일 이제 나는 걸 기점으로 하고 한번 해서 절차에 의해서 시간 단축을 최선 한번 단축시켜 보겠다 하는 것도 또 법원에 제시를 또 하고 해서 어디든지 이번에 이 일을 잘해서 주인을 좀 찾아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부영이 이제 만약에 실패했을 때 우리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건 잘 모르겠는데요. 저게 제 생각에는 금방 그 실패를 법원에서 시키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정상적인
아니, 우리 자꾸만 우리 추상적으로 얘기하지 말고, 예?
입찰이 들어왔으니까.
지금 TQD도 그렇고 지금까지 O2 인수권에 대해 가지고 계속 실패를 하셨어요. 그죠?
예.
예? 그런데 부영도 아까 말씀하셨듯이 조건부기 때문에 실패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지금 공감대를 말씀하셨잖아요. 그죠?
그렇습니다.
자, 그랬을 때 어떻게 할 거냐고 물었는데 또 법원에서는 이거 공중분해 안 시킬 겁니다. 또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법원에서
법원을 무시하고 일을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예.
일방적으로 하십니까?
그렇지는 않겠죠.
관리인의 관광개발공사의 의견 안 듣습니까? 태백시의 의견 안 듣습니까?
채권자들의 의견 안 듣습니까? 그러면은 그 판사님이 혼자서 이렇게 판단을 하셔가지고 그 책임을 예? 다 지십니까? 왜 이렇게 핑퐁하세요? 그러면은 법원은 법원대로 가더라도 우리의 대책 정도는 예? 앞으로의 플랜은 나와 있어야 된다라는 걸 제가 전자에 얘기했듯이요. 법원에서 파산하면 파산하는 거야 그냥. 예? 자, 지금 이제 제가 질문하는 거 지금 하나도 저는 답변을 못 받아냈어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묻겠습니다. 의회에서 어떤 역할을 해야 될까요? 말씀해 주십시오. 저희들 하겠습니다.
시민의 뜻을 모아서 그 의견을 법원에다 좀 잘 반영시켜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의견만 그냥 전달하면 되는 거예요? 태백 시민들의 의견이 지금 뭐, 예? 지금 다 전달돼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이 오토 매각에 대해서 플랜이 하나도 없는 거야. 역할 분담이 하나도 없는 거야, 지금. 예?
께서 좀 명쾌한 이 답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명쾌한 답을 본인도 못 내리면은 아까 시장님한테든 간에 뭐 법원에도 그만두겠다고 뭐 사의를 표했다 그랬는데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그 사의 표하는 건 사의 표하고 이거 저 뭐 해결의 문제 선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 시중에 나가니까 말이에요. 뭐 일부 얘기가 아까 그만둔 데가 되는 게 아니다는 게 구상권까지 얘기 나오고 그래요. 이 오토의 해결책이 비전은 못 내더라도 아 이래 가지고 이런 게 있으니까 뭐 우리 의회도 같이 좀 움직여 달라든가 그런 뭐 그런 걸 좀 얘기를 오늘 하실 줄 알았는데 전혀 그건 없이 그냥 뭐 저 뭐야 판사님 의견대로만 지금 따라간다. 판사님 뭐 내일 결정 난다. 내일 결정 나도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가고 우리는 뭐 이게 뭐
그 결과를 내일 의원들을 개인적으로 만나서 전부 다 의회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대책 결과도 말씀드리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실 그렇습니다. 법원의 판사가 어떤 생각으로 답을 내일 아침에 제시할까 하는 생각인데.
참 판사님이 힘들지 않겠느냐 하는 걸 얘기하셨기 때문에 오늘도 중요한데 오늘도 그냥 오늘 관리인이 얘기하신 거 듣고 이제 넘어가야 되는 건지 기다려야 되는 건지 숨죽이고 우리 역할이 또 없다는 게 정말 너무 한심하고 그래요.